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라는 거래소에 대해 설명해드릴 텐데 우선 제가 영상 밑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로 통해 회원가입을 해서 수수료 20% 할인과 10% 페이백 혜택까지 제공받으시면 좋겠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 초보자분들도 활용하기 쉬운 매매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참고해주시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 링크라 접속해서 회원가입 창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핸드폰 번호로 진행을 해볼 거고요. 번호 입력을 해서 체크박스 체크해 주시고 노란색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고 문구에 해당하는 퍼즐을 모두 클릭해 주신 다음에 베리 파이 버튼 눌러주시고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 주소에 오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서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회원가입이 완료가 되었고요. 애플의 네, 코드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며 넥스트 눌러서 매매를 기 위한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 할게요. 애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 다운로드 해주시고 어플에 접속해서 유저 타입은 익스피리언스 유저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하단에 로그인 버튼 눌러서 가입했던 핸드폰이나 이메일을 입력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비밀번호도 입력해서 넥스트 눌러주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스킵 버튼 눌러주시고요. 국가 선택에 한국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서 아래 컨티뉴 버튼을 눌러주시면 위에는 성, 밑에는 이름을 한글로 작성해주신지 넘어가주시고 국가에 대한민국을 선택해서 컨티뉴 버튼을 눌러주세요. 태어난 생년월일은 연월일 순서대로 입력을 해주시고 레지던시 어드레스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 입력해 주시면 자동완성으로 주소가 나오는데 클릭을 해주세요. 만약에 자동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수동으로 입력을 해주시고 우편번호는 보털 사이트에 주소 검색해서 나오는 우 편번호 입력을 해주시고요. 시티는 거주하고 있는 도시를 한글로 입력해서 아래 컨티뉴 버튼을 눌러주시고 저는 신분증 ID 카드 누르고 신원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 컨티뉴 누르고 한번더 눌러주신 다음에 테이크팩쳐이드폰 선택해서 컨티뉴 버튼 눌러주시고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주시고 뒷면도 마찬가지로 촬영을 해주신 다음에 컨티뉴 버튼 클릭해서 셀카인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안에 얼굴이 나오. 하도록 해주시고 하단에 나오는 얼굴 모양을 따라 해주시면 되는데 KY c 인증은 마치셨고 보안인증은 바이낸스 홈에서 저측 닦는 바이낸스 로고 프로필 눌러주신 다음에 시큐리티 클릭해주시고요 어센티케이터 앱 클릭한 다음에 아래 이네벨 버튼 눌러주시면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와 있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서 넘어가 주신 다음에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o t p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접속해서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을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 같은 경우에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해서 나와 있는 코드를 복사해 주신 다음에 돌아가셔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여섯 단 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인증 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와서 넥스트 버튼 눌러 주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고 서버민 눌러 주시면 분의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바이낸스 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방송 완화 있기면은 카드 결제가 불가능하고요. 그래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로 옮겨줄 텐데 우측 상단의 디포지션 버튼 눌러주시고 디포지 크립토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여기서 상단 검색창에 USDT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트워크는 TRX로 설정을 해주시고 밑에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있는 에모박스 겹쳐 있는 부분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전 업비트를 사용해 볼게요. 에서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코인명 칭별 검색에 usdt나 테더 검색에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만큼 매수해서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와 주시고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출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입력을 해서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지 않으신다면 원화입금 이후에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바이낸스에 지갑 주소 넣어서 출금신청 눌러주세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을 누르신 다음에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서 출금출연과 네트워크 출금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게 눌러서 완료해 주셨다면 업비트로 다시 돌아가 주시고요 업비트로 돌아가서 출금상태창에 출금진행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기기 위해서 좌측 상단 퓨처의 마우스 가져다 대서 USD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마켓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From 프 p 스팟에서 투 u s d 퓨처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USDT 맥스 버튼 차례대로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주시고 하단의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거래를 진행해볼텐데 차트부터 설정을 해주셔야 하겠고요. 좌측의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주시고 우측 상단의 트레이딩 뷰를 눌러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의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아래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우측에 있는 그래프모양 눌러서 보조지표를 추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텐데 검색창에 볼린저밴드 MA, 볼륨, 아래 사이 정도만 추가를 해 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좌측에 두 번째 있는 버튼 눌러 주시면 추세선을 그리실 수가 있는데 고점과 고점에 연결하거나 저점과 저점에 연결해서 추세를 파악하는 용도로 사용을 해 주시면 되겠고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모양 눌러서 제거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를 눌러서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거래 방식이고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매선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원하는 것은 선택을 해서 맞은모두 우측에 레버리지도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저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1 0 배에서 2 0배 사이 추천해 드리고요. 이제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 밑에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 설정해서 포지션 진입이고요. 마켓은 시장가로 현재 시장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인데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볼 거고 밑에 있는 마름모로 비중 설정해서 상승을 롱 하락을 숏으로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세요. 포지션 진입해 주시게 된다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 마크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 리크 프라이스는 청산가를 의미합니다. 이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TPSL 풀 포지션 밑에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입절라인, 하단에는 손절라인 원하는 가격을 력해주신 다음에 하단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손절과 세팅을 완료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포지션을 종료해 보도록 할 텐데 리미 우측에 있는 박스에 원하는 가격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마켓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종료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면 다른 코인들도 마찬가지로 거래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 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기 위해 좌측 상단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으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할 텐데. 프로필로 접속을 해서 저측 성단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금액을 확인해주시고 하단에 있는 포지션 히스토리 넘어가서 과거에 어떤 거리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보신 다음에 카피를 해주세요. 저는 우측 상단에 있는 모카피, 모이카피 기능을 우선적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모이카피는 저희의 돈이 아니라 가상의 자산 만 달러로 카피를 진행해보시면서 수익률을 확인해주시고 조금 더 안정적인 트레이딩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이 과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면 1년에 24만원 7천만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 여러 트레이더들은 이보다 더큰 수익률을 벌어들이고 있어서 그런 트레이더를 카피하게 되면 이보다 더큰 수익을 벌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방법에 대해 소개시켜 드린 것이고요. 하지만 하루에 수십 번, 수십 번씩 거래를 하는 트레이더를 만나게 되면 그만큼 수수료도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수수료도 조금이라도 얻기고 페이백까지 제공받으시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